그러면 이제 화장실로 갈까요? 확실히 없어 보이는데요? 어, 아, 있긴 있긴 있는데 문이 좁다고요? 아, 그러네요. 아, 문이 안 닫혀요. 어, 진짜 좁네요. 좁고 문이 닫혀지지 않는다는 거죠? 잠깐만 한번 닫아볼까요? 문 한 번만 닫아볼게요. 아이고, 어머나, 어머나, 진짜 걸리네요. 어, 너무 위험해. 너무 좁아가지고 지금 이용, 이용하기 너무나 불편하게 되어 있네요. 좀 더 넓어야 될 것 같은데 원래 규격대로 지금 지어지지 못한 거겠죠? 너무 옛날에 지어져서.
거기 어, 거기
어, 어, 법을 바꿔야 돼요. 네네네. 법을 바꿔야 규격에 맞게 좀 더 지을 수 있다는 얘기시네요.